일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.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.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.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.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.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. 그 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.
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여호수아는 군대를 데리고 기브온 주민을 돕기 위해 예루살렘의 다섯 왕과 전쟁을 치르러 나갑니다. 이 전쟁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죠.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시고 해와 달을 멈추게 하셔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십니다. 이후가 오늘 본문이지요. 전세가 불리해지자 예루살렘 다섯 왕은 막게다 굴에 숨습니다.
이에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여호수아는 큰 돌을 굴려 막고 다섯 왕이 나오지 못하게 합니다. 그리고 여호수아는 예루살렘 연합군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진멸했습니다. 그리고 막게다 굴로 돌아옵니다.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끌어내어 이십사 절에 보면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 왕의 목을 발로 밟으라고 명령합니다. 그리고 이십육 절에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습니다. 그리고 해질 때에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막게다 굴을 막았습니다. 그리고 이십팔 절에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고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줄거리입니다. 성도 여러분, 이 본문을 읽고 설명을 들으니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 좀 섬뜩하지 않으시나요? 사실 오늘 같은 본문을 만나면 당혹스럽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잔혹함 같은 이런 기록이 왜 기록되어졌는지 현대 신학자들은 이 본문의 역사적 사실을 부인하기도 합니다. 너무도 자세히 다섯 왕의 진멸을 기록한 이 본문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? 첫 번째로 다섯 왕의 진멸에 대한 자세한 묘사는 죄에 대한 강력한 심판을 의미합니다. 이 전쟁의 기록은 어떤 특정한 종족이나 인종을 말살하려는 행위가 아닙니다. 이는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백성들의 완악함과 부패함 그리고 죄됨에 대한 징계 차원, 심판 차원의 전쟁입니다. 창세기 십오 장의 기록에 보면 이 족속들의 죄악이 아직은 관영하지 않았다고 기록하지요. 그래서 아직 심판당할 때가 아님을 나타냅니다. 하지만 가나안 정복전쟁이 시작될 때에 이들의 죄악은 심판당해도 될 만큼 가증했습니다. 레위기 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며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.
이에 대해 기동현 교수는 아브라함 자손들이 여기 가나안 땅에 들어와 차지할 시기는 이 족속들의 죄악이 최고에 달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시기였다고 설명합니다. 그러니 오늘 본문의 다섯 왕과 그 족속의 멸절은 이런 상황에 대한 심판임을 우리는 인식하고 본문을 읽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다섯 왕의 진멸에 대한 자세한 묘사는 왕의 몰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심판인 줄 알겠는데 그래도 굳이 성경에서 이렇게 당혹스럽게 표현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. 왜 굳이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것은 다섯 왕이 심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현대 성서 주석을 쓴 구약학자 제롬 크리치는 이 다섯 왕들과의 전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. 이 다섯 왕들에 대한 승리는 예루살렘 다섯 왕들이 가진 왕권의 남용과 그 왕들이 행한 포악과 악행에 대해서 승리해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라고 기록합니다. 그러니 다섯 왕의 몰락을 기록한 이유는 세 가지가 몰락되었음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다섯 왕들의 몰락이고요. 두 번째는 그 왕이 다스리던 다섯 나라의 몰락이고, 세 번째는 그 왕이 다스리던 포악과 폭력적인 정치 체제의 몰락입니다. 반대로 표현한다면 이 전쟁의 승리는 그 땅을 다스리던 다섯 왕에 대한 승리이며 그 왕이 다스리던 나라에 대한 승리이며 마지막으로 그들이 다스리던 왕정이라는 정치 체제에 대한 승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. 가진 것이 없습니다. 무기도 없고 돈도 없고 재물도 없습니다. 건물도 없고 나라를 세워가는 노하우도 없습니다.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거주하며 살 때 그 땅에 거주해 있던 왕과 그 나라와 그 왕의 정치 체제를 따르고 싶은 유혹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상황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섯 왕과 그 나라와 그 정치 체제를 철저히 몰락시키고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
결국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승리와 자세한 서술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왕들보다 하나님이 더 강함을 보여주셨습니다. 이방 나라보다 하나님 나라가 더 강함을 보여주셨습니다. 왕이 다스리는 왕정 국가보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더 강함을 보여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. 봐라, 이 땅을 다스리던 왕이 박살나는 거 봤지? 내가 그들의 목을 밟는 것을 봤지? 그 왕의 시체가 나무에 걸리는 걸 봤지? 이 땅의 왕은 힘이 없다. 이 나라도 영원하지 않다. 그러니 이 왕과 그들의 제도와 정체성을 따르지 말라. 이 왕보다 더 강한 왕이 바로 나 하나님이며 왕 중의 왕이 하나님이다. 그러니 이 땅에서 나라를 세울 때 이방의 왕과 나라와 그 체제를 따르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본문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강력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. 우리의 왕이 누구입니까? 하나님이죠. 그런데 혹시 부함과 부유함과 강대함 때문에 하나님을 뒤로 몰아내고 세상의 왕인 재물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. 이 부함과 부요로움과 강함의 유혹에 넘어져서 세상의 왕을 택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재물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하셨지요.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의 재물의 왕을 거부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우리가 가진 재물을 내어놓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쫓을 수 있을까요? 두 가지로 제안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우리 안에 성경적 담론, 즉 성경의 가르침을 담아내는 슬로건 또는 카피를 만드는 것입니다. 가령 이런 것이죠. 가난해도 괜찮아. 자발적 가난의 선택, 이런 것들입니다. 여러분, 어쩔 수 없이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순종으로 당당하게 가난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지요. 가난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가난이 부끄러우면 가난 때문에 돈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우리가 자족했으면 좋겠습니다.
돈과 재물을 섬기지 않으려면 자족해야 합니다. 내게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누려야 합니다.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얼마나 많은 요구가 담겨 있는지요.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넓은 집은 아니지만 집을 허락해 주셨고 정말 좋은 차는 아니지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. 매일매일 호텔에서 먹는 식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삼시세끼 굶지 않도록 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? 충분하지 않을까요? 자족하려면 소비주의에 대항해야 합니다. 월터 브루그만은 세상의 정체성 중에 하나를 적당한 소비주의라고 설명합니다. 이 시대는 소비를 부추기며 소비를 미화하는 시대입니다. 소비를 해야 시장이 돌아가고 시장이 돌아가야 부유해진다는 것이죠. 그래서 끊임없이 소비를 부추깁니다. 이에 이 땅의 사람들이 소비하지 않으면 슬퍼하고 낭망합니다. 공허하며 두려워하기까지 합니다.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. 아니, 더 잘 살아야 된다고 계속 말을 합니다. 이 말을 여과 없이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것에 함몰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. 잘 사는 게 우리의 목표인가? 더 잘 사는 게 우리의 꿈인가? 얼마나 더 잘 살아야 할까요? 성도 여러분, 우리의 목표는요, 자족하는 것입니다. 지금보다 더 가지고 더 누리고 더 소유하고 더 잘 살아져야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지요. 지금 나에게 주신 것을 누리고 자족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이 시대 정신에 대항하고 시대가 요구하는 가치관에 대항하여 성경적 정신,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가르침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이 요구하는 시대정신, 가치관을 우리가 버리게 하여 주시고 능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